빈탄 촌놈. 아빠 잔다. 아, 안 잔다.
어?
Jonah.
<laughs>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네. 촌노 지금 어디 가요?
We are going to Simpang Lagoi. I need to chop my hair.
<laughs> 컷, 컷.
하! 아이스크림이랑 카카랑 오늘 살게요.
아, 그래요? 슈퍼에 가는 거예요?
응.
뭐로? 돈 있어요?
있어.
그게 뭐야?
돈.
와.
저기.
어, 세뱃돈 받았어요. 세뱃돈 보여주세요.
치킨 나는 꼭꼭꼭꼭꼭꼭꼭.
짜란.
Yeah. Ah, finally we find.
<laughs>
Yeah. You see, this, this my friend here, same. Okay.
아빠 잔다. 아, 안 잔다.
어? 안 자는데 아빠? 아빠 눈 오픈했어. 아빠, you hair in your ear. Yes, say your hair like this.
<laughs> 안녕. 우리 좀 보지. 빈탄 촌놈. 너야? 엄마 손잡고.
아빠랑 여기도 아이스크림이랑 싸 저기.
뭐가 있나 한번 보러 가자. 건너갑시다. 뛰면 안 되지, 뛰면 안 되지, 뛰면 안 되지.
오토바이.
천천히.
자,
<laughs>
저거 냄새 뭐야?
이거 뭐야? 칠리, 고추랑.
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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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리.
그것도 고. 그렇지. 이건 뭐야? 응. 콩.
콩.
파도 있고 양배추도 있고
양배추.
마늘, 마늘도 있고.
여긴 다 뭐야?
슈퍼. 어, 저쪽으로 가봐. 조시 먹을 수 있는 거 있나? 뭐가 있나 보자. 조시야 먹을 거 없다, 과자가. 아, 냉장고 야쿠르트? 들어가 봐.
어?
여기, 여기 있다, 야쿠르트. 저기, 저기. 하나 꺼내, 하나만.
여기?
응, 보여주세요, 여기. 보여줘, 엄마 보여줘. 야쿠르트. 인사하고 주세요 해야지. 그리고 요거 하나 드리면 돼. 요거, 요거 맨 끝에 요거 한 장. 요거 하나 드리면 돼요. 음, 이모 드려야지. 인사. Terima kasih.
Iya.
<laughs> 먼저 하나 먹어.
이거 지금 먹고 싶어. 먼저 하나 먹고 싶어. 엄마, next time 이거 아이스 freeze에 놔. 이거 내가 하나 먹으면 오늘은 freeze에 놔줘.
네. 와. 멋있어요?
응.
I need to cut a little bit more on the top, yeah.
컷 뭐? Sedikit lagi, tolong.
On top. Yeah, on top.
어. 남, 어, 강, 강, 강가스 sedikit lagi.
Yeah. Is it?
<laughs>
Yeah. You cut the top at all.
응?
Thank you so much. I guess.
<laughs> 연예인, 연예인.
Hey man.
<laughs>
Jono. Oh.
엄마!
네, 네.
엄마! 이거
Yes.
Twenty-five.
All right.
깎아 살러 가보지 보이게.
그래, 이제 깎아 사러 가자.
Daddy, I want to buy my cookie now.
Please.
Daddy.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